예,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 전홍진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증은 슬프거나 울적한 느낌이 기분상의 문제를 넘어 신체와 생각의 여러 부분까지 영향을 끼쳐 개인이나 사회생활에 영향을 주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누구나 살다 보면은 우울하거나 이제 기분이 슬플 때가 있죠. 근데 그것이 우울증은 아니고요. 우울증은 이 기분이 슬프거나 우울한 느낌이 한 2주 이상, 몇 개월 동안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 잘 회복되려고 해도 회복이 안 되고 계속적으로 그런 기분에 몰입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보통 우울증이 오면은 학교도 가기 싫고 친구들도 만나기 싫고 주로 혼자 지내게 되고 또 주로 안 좋은 생각에 이렇게 빠져들어가고 이제 이러한 특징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울감, 불안, 공허감, 절망감 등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현실에 처한 것이 좀 힘들 수는 있죠. 근데 그 힘든 것보다도 그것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미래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느껴지고요. 계속 그런 생각에 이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또 내가 한 일 중에서 실제로는 크게 잘못한 것이 아닌데도 뭔가 잘못을 한 것 같고, 친구들한테도 죄를 지은 것 같고, 또 부모님한테도 잘못한 것 같고, 이러한 죄책감들을 가지게 되고요. 평소 재미있던 것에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재밌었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재미가 없게 느껴지고요. 어떤 경우에는 죽음에 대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죽음에 대한 생각이 드는 우울증이 있는 분들을 만나보면은 뭔가 좀 힘들기만 하면 자꾸 그런 생각이 이렇게 몰아가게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자꾸 이게 끝내야지 이게 다 없어지지 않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한 자신의 처한 현실에서 상당히 더 실제보다 힘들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이 불면증입니다. 근데 보통 학생들 나이, 그러니까 20대에서 30대 초반에 우울증이 오면은 일반적으로 잠을 못 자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고요. 아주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 완전히 밤낮이 바뀌기도 해요. 그러니까 거의 한 4시, 5시에 자서 점심때가 다 돼야 일어납니다.
근데 보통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하라 그래도 잘 하기가 어려워요. 2, 3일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항상 그런 패턴을 유지하게 되고요. 특히 밤에는 잠을 안 자는데 식욕이 굉장히 증가되게 돼요. 그래서 밤 12시에서 1시가 되면 자꾸 뭘 먹고 싶고, 특히 짜고 맵거나 아주 단 것, 이런 것, 탄수화물 이런 것에 아주 몰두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자꾸 체중은 늘고 아침에 학교 가긴 힘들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학교 생활에 지장을 주게 되고요. 또 사회생활에도 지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잠에서 깨어서 늦도록 깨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거의 비몽사몽 정신을 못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될 때 보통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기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게 되는데, 이 X축을 그 사람의 일생이라고 보고요. 이 위로 올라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또 밑으로 내려가면 기분이 좀 힘든 것, 슬픈 것을 의미한다고 하면은, 우리 인생은 기분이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 나쁘다가 또 이렇게 심하게 좀 슬프기도 하고요. 또 좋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시험을 잘 못 보거나 친구들하고 좀 다툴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기분 변화입니다. 그래서 희노애락이 있는 것이 정상인 거죠. 이렇게 우울하다고 이게 우울증이 아닙니다. 기분이 우울하다고 우울증인 것이 아니고, 환경이 우울한 일이 있어서 거기에 따라서 우울한 기분이 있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근데 이 우울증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범위를 넘어가는 심한 우울감이 지속이 됩니다. 우울증이 있을 때는 어느 임계점을 벗어날 정도로 심하게 우울하게 되는데요. 대개 가장 흔히 이제 느끼는 것이 아까 불면증, 그러니까 잠을 굉장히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또 막 죽고 싶은 생각이 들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굉장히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이게 천천히 회복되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처음에는 어떤 사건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하고 헤어졌다든지, 아니면은 시험에서 좀 못 봤다든지, 아니면 시험을 떨어졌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많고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아무 일도 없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기분이 자꾸 떨어지는지 궁금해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어 번 경험하면 대부분 본인이 알게 됩니다. 내가 좀 기분 변동이 있구나, 내가 이렇게 기분이 떨어지는구나 어느 정도 인식을 하는데 너무 심하게 우울해지면은 인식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때 이제 문제는 자꾸 죽고 싶은 생각 이런 데 몰입을 하게 돼서 친구들의 말도 듣지 않고 학교도 안 가고 이러다 보면 휴학과 이런 걸 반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상당히 이제 큰 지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슬픈 일을 당해도 남들보다 더 심하게 오랜 기간 힘들고 더 우울해지고 아무 이유 없이 우울해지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꼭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특히 20대, 30대의 우울증은 기분이 처음에는 우울해지는 듯 싶더니 기분이 좀 들뜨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조증이라고 하는데요. 20대, 30대 우울증은 두 명이 오면 한 명은 이러한 양극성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50%나 되죠. 거기에 비해서 60대 이상의 우울증은 10명에 한 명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청소년기에 우울증이 온다면은 이 기분이 나중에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기분이 들뜨면 어떻게 되냐면은 기분이 들뜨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좋지가 않습니다. 왜 좋지가 않냐면은 Goal Directed Activity가 증가되게 됩니다. 목표 지향적인 활동이 증가되는데 그것이 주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겁이 없어지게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엄청난 돈을 갖다가 막 빌려가지고 위험한 투자를 한다든지 비싼 술집에 가서 막 돈을 탕진한다든지, 그러니까 기존에 하지 않았던 상당히 위태로운 행동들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한 것들이 결국은 상당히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요. 다시 이 기분이 안정이 되더라도 이때 생각에 우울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을 보이고요. 이러한 분들은 가족들도 좀 비슷한 경향이 있습니다. 집안 다른 분들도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한 이런 것들을 보이죠. 남자들은 이제 그런 경우가 많고 여성분들은 주로 이제 소비 성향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특히 백화점이라든지 온라인으로 인터넷 쇼핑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이 사놓고서 이걸 보지도 않고 또 사고 이렇게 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을 흔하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도 흔히 있다는 거고요. 근데 이런 분들도 있고, 특히 학생들한테 많은 거는 기분이 위아래로 굉장히 변동이 심한 이런 형태의 우울증입니다. 아주 감정 기복이 심한 거죠. 근데 주위에 이런 학생들을 보면 이게 성격이 좀 유별난 건지 아니면은 좀 예민한 건지 까다로운 건지 이게 구별하기 상당히 힘든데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이 시기에 우울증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패턴을 보인다 그러죠. 이거를 이제 phase delay라고 해요. 수면이 뒤로 밀렸다 그래. Phase delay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를 굉장히 잘 내게 되는데 화를 낼 때 이렇게 호흡이 곤란하면서 막히는 그런 공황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화를 내지 않고는 참을 수가 없고 이렇게 숨이 막히는 그런 증상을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여성들 같은 경우는 생리 전에 아주 심해집니다. 그걸 PMS라고 하고요. 그리고 bulimia라고 해서 폭식이 심해지고, 가장 중요한 거는 rejection sensitivity라 그래서 화를 참기 어려워지는데, 특히 자신을 갖다가 거부하거나 자기를 싫어하는, 예를 들어서 너 이제 만나지 말자, 아니면 이제 그만 만나자, 만약에 여자친구가 이랬다 그러면은 그냥 물론 이제 누구든지 화가 나고 힘들겠죠. 근데 그런 정도가 아니고 아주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그 분노가 나를 거부했다는 거에 대한 분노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분들은 굉장히 대인관계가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 안정된 관계를 형성하기가 어렵고, 이게 예를 들어서 헤어지기도 어렵고 또 만나면은 이게 폭발하고 이런 식의 불안정한 관계를 형성을 하는데, 이러한 분들은 먼저 수면과 각성의 주기부터 고쳐야 돼요. 그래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대인관계에서 자기가 민감하다는 것을 잘 알고, 특히 분노가 폭발할 때는 그 자리를 좀 피하고, 그래서 이게 갑자기 분노가 올라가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이 꽤 많고요. 근데 이것도 잘 관리를 하면 상당히 많이 좋아지는 상황이 됩니다. 제가 이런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그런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것이 상당히 이 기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고, 이런 감정 기복을 가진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통 100명에 5명 정도 된다고 보거든요. 여자가 남자보다 2배 많습니다. 그러면은 어떨까요? 거의 과마다 20명에 한 명은, 한두 명은 있으니까 아주 흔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활동에서 흥미 저하되고 체중 감소 또는 증가, 이 젊을 때는 체중 증가가 더 많고요. 또 수면이 이제 불규칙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공부도 안 되고 계속 죽고 싶은 생각이 들고 이런 식이 되죠. 아까 제가 말했듯이 그 다른 사람하고 이제 충돌이 일어난다든지 거부당한다든지 이럴 때 아주 폭발적으로 분노가 생기고, 이럴 때 죽음에 대한 생각이 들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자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내가 그런 분노가 폭발한다는 사실을 잘 알아서 다른 사람들하고 헤어지거나 무슨 문제가 생길 때 스스로 마음 건강을 관리하고, 또 힘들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친구들이 주위에 우울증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뭐 매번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다 우울하시냐, 뭐 죽고 싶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고. 근데 이 우울증 있는 사람들은 구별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이 표정이 굉장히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은 우울증이 있으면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울고 막 슬퍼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오히려 건강한 분들이에요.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울고 그런 경우는 그게 크게 문제가 안 되고요. 심각한 분들은 아무 표정이 없어요. 마치 이게 이제 돌석상 같이 얼굴이 딱 굳어집니다. 그리고 생각은 주로 안 좋은 생각에 몰입돼 있고 대화를 해도 잘 못 알아듣고 뭔가 이게 무슨 생각에 골몰하게 있는 이러한 상황이 되고요. 이 표정이 줄어드는 건 주로 자기 생각에 몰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약간의 피해망상도 있어요. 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 해코지 않을까, 하지 않을까, 날 비웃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친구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고 학교에도 잘 안 오고 집에 가보니까 뭐 이렇게 표정도 없고 우두커니 밥도 안 먹고 밤에 잠도 안 자고 있다. 이럴 때는 이거는 우울증이 아닌지 꼭 생각해 봐야 되고요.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울증은 왜 생기느냐 이거에 대해서도 뭐 연구가 많이 돼 있죠. 뭐 우리 뇌의 신경 전달 물질 체계 이상도 있고요. 또 내분비 이상도 흔히 옵니다. 그래서 뭐 갑상선 질환이라든지 뭐 당뇨에서도 흔히 오고요. 또 유전적인 소인도 있습니다. 가족력이 상당히 많고요. 또 아동기의 갈등, 특히 트라우마, 특히 어린 시절에 무슨 뭐 학대를 당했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생기고요. 스트레스, 성격적 특성, 또 대인관계도 굉장히 소심하거나 문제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잘 생겨서 다양한 원인이 발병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약물에 의해서 잘 생긴다는 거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치료를 위해서 약을 많이 이것저것 먹는데 약물의 부작용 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우울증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우울할 때 아, 내가 먹고 있는 어떤 약에 의한 영향이 아닌가를 꼭 생각해 봐야 되고요. 저도 이제 외래 우리 학생들이 오면 먹고 있는 약부터 다 내놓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학생들한테 흔한 거는 뭐 여기 보면 암, 내분비 질환 뭐 이런 건데 이건 주로 나이 드신 분들이 흔하고 학생들이 제가 볼 때 우울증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약은 살 빼는 약이 제일 많습니다. 살 빼는 약 중에서 이제 체중 감소를 유발하는 그런 식욕 억제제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뇨제 이런 걸 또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요런 게 우울증을 잘 일으킵니다. 그 다음에 호르몬제, 예를 들어서 우리 근육을 요즘 피트니스가 인기잖아요. 그래서 근육 키운다고 어떻게 무슨 약 먹으면 근육이 는다고 이렇게 약을 먹었는데 근육은 느는데 사람이 우울해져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안드로이드 스테로이드라는 게 있어요. 먹으면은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근데 그런 약 먹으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그거 이외에도 몇 가지 뭐 약들이 있는데 나머지는 뭐 다 일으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case by case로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약을 제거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고요. 아까 잠이 잘 안 온다 그랬는데 우울증에서 잠이 안 오는 경우하고 일반적으로 잠을 못 자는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우울증은 렘 수면이라는 것이 증가되게 되는데 이 렘 수면은 뭐냐면은 Rapid Eye Movement Sleep이라 그래서 꿈을 많이 꿔요. 우리가 꿈을 꿀 때 보면은 눈을 이렇게 굴리죠. 어린아이들 잘 때 보면 어때요? 눈을 이렇게 좌우로 굴리면서 잡니다. 이걸 렘 수면이라 그러는데 이때 깨어보면 꿈을 기억하게 돼요. 이러한 렘 수면이 급격히 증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꿈을 꾸는데 너무 꿈을 많이 꾸고요. 우울증에서 그리고 자주 깹니다. 심지어 꿈이 이어지기도 해요. 자다가 깼는데 또 자면은 이전 꿈하고 이어지기도 하고 그냥 꿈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불면증이 잘 생기고 렘 수면이 증가되게 되는데 왜 렘이 증가되느냐? 우울증에서 우리의 그 긴장이 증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sympathetic tone이라 그래서 교감신경계가 흥분이 되죠. 교감신경계가 흥분이 되면은 우리 몸의 긴장이 올라가면서 꿈꾸는 수면이 증가되게 됩니다. 그래서 잠을 자는 동안에도 피로 회복이 안 돼요. 잘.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잠은 안 오죠. 밤에 잠은 안 옵니다. 그리고 의욕이 떨어지고 그리고 좀 불안하고 의욕이 없고 이러니까 대개 이 술을 먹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제가 학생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음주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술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술을 먹게 되면은 처음에는 잠이 잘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자꾸 술을 먹게 되면은 술이 몸에서 빠질 때, 그러니까 밤에 술을 마시고 새벽에 술이 몸에서 빠져서 깼을 때 엄청나게 우울해집니다, 사람이. 그때 사고가 나요. 이 술 먹고 우울증 환자들이 사고 난 경우는 대부분 새벽에 일어납니다. 그 이유가 그 느낌이 너무나 우울해져요. 이제 밤에 새벽에 일어났는데 잠은 안 오고요. 술 먹고 깨보신 분에게 잠이 안 옵니다. 그리고 기분은 우울해지고, 그러니까 술로 잠을 자고 우울증을 회복하겠다는 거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알코올이 결국은 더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술은 물론 이제 친구들하고 어울릴 때 뭐 맥주나 가볍게 드시는 거는 뭐 나쁘지는 않겠죠. 근데 이런 지금 요런 독주 이런 것들을 밤에 혼자 먹는 거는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황장애, 요것도 이제 흔히 오는데 우울증에서 공황장애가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황장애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도 많을 텐데 이게 숨이 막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가슴이 아프고 마치 심장이 이렇게 멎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심장병하고 다른 점은 목이 조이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숨이 안 쉬어지면서 목을 누가 조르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압박감이 옵니다. 이 공황장애가 우울증에서 흔히 오는데, 아까 제가 감정 기복이 심한 분들이 그 숨 막히는 현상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바로 공황 증상인데, 그럴 때 더 화가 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지 좁은 공간에서 뭐 서로 다툰다든지 이럴 때 공황이 올라오는데, 이때 숨이 막히면서 굉장히 크게 화가 나게 되죠. 그때가 이제 분노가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황이 있고 우울이 있는 분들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약에 다툼이 있거나 그럴 때는 잠깐 자리를 피해서 일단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 상당히 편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공황장애가 있는지는 본인은 아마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지하철역이라든지 이렇게 사람 많은 데 가면 이게 숨이 턱 막힙니다. 제가 이렇게 치료하는 분들 보면은 지하철 못 타는 분들도 많고요. 버스도 문이 앞에만 있는 건 잘 못 타는 분들이 많아요. 양쪽으로 있는 건 타고요. 이제 이러한 경향이 또 우울증에서 많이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치료하면은 수면과 식욕이 회복되고 활력이 호전되고 이제 증상도 좋아지고 그래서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자기가 그런 게 있다는 걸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주위에서 도와주고요. 이렇게 돼야지 되고, 사실은 미국이나 유럽의 주요 대학에서는 이러한 정신건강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학교에서 관심을 가지고 친구들도 도와주고 이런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러한 우울증이 있고 기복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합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실리콘밸리나 이런 데 가시면은 굉장히 창의적으로 프로덕트를 만들어내고 이런 분들이 대개 보면 우울증이 있었던 분들이 많아요. 그런 역설이 있어서 잘 도와주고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잘 도와주고 이런 분들이 잘 학교를 다니게 해주고 이래야 됩니다. 그래서 예방은 보면은 일단은 잠을 잘 자야 되고요. 그리고 요즘에 학생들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시는데 제가 뭐 한두 잔 먹고 이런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울증 있는 학생들 보니까 뭐 커피를 20잔씩 하루에 먹는 분들도 있어요. 거의 커피를 하루 종일 먹는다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자제해야 되고요. 또 알코올, 밤에 자려고 술 먹는 거 이런 거 자제하시고, 그 다음에 좀 휴식을 취하고 또 식사를 충분히 하고, 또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지 말고 식사하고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수분 섭취도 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에 대해 자꾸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게 약해요.
내 감정, 내 기분에 대해서 자꾸 표현을 하고 서로 대화를 나눠보면은 더 감정이 상당히 좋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 특히 이제 불안하거나 우울할 때는 이 운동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빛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뭐 코로나도 지금 상당히 이제 뭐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있고, 이럴 때 이제 집안에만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기분이 우울해집니다. 우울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폐쇄된 곳에 있어서도 그렇지만 이 sunlight를 안 받아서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햇볕이 적은 나라가 대부분 우울증이 많습니다. 이 북유럽 나라들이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 빛이라는 것이 우리 눈으로 들어가지고 우리 뇌를 이렇게 자극을 해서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전에 특히 빛을 쪼이면은 기분도 좀 나아지고 이 수면과 각성의 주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거는 이 우울증이 있는 것이 있는 분들이 있죠. 그리고 이분들이 뭐 우울증이 있어서 잘 극복을 해야 되고, 극복을 한다 그러면 오히려 일반인들보다 더 좋은 기능을 발휘할 수도 있고 굉장히 예술적인 감각도 좋고 훌륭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는 자기가 있으면 이런 걸 잘 알고 도움을 받고 또 친구들이 있으면 도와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앞으로 우리 학교 또 나아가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더 발전하고 그 다음에 이런 정신건강의 문제를 극복해서 더 훌륭한 나라가 되는 또 학교가 되는 어떤 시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